안녕하세요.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 방송 속에 제 모습을 보고 계신 겁니다. 그렇다고 이게 녹화 방송이냐? 그것도 아닙니다. 생방송이에요. 영배님 퍼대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티켓팅 광탈. 와우! 연예인 첨봄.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이 인스타 라이브를 하는데. 아, 눈 뜨라고요? 이게 뭐냐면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쪽에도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. 막 뭐라 뭐라고 막 트위치로 오라고 막 이렇게 하시죠? 트위치에서 지금부터 오늘 티켓팅 하신 분들을 위해서 사실 못 하신 분들도 상관없지만 <clears throat> 오늘 티켓팅이 있었으니까 기념 방송 같은 걸 하려고 하는데 몰라서 못 오실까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 끌 거니까 트위치, 트위터 아니고 트위치로 오셔서 고란의 소영배로 검색하시면 가입도 안 해도 될걸? <laughs> 문치다. 문치야! 소파 샀다! 너 왔을 때는 저 소파가 없었지? 저거 샀어, 문치야. 밑에 이것도 깔았다. 저 식물도 몇 개 하고 했어. 문치야, 놀러와라.
자, 이제 이건 끄고. 아, 깜짝아.
문치님 또 와요.
들었냐, 문치야. 여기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. 돌도 샀다, 돌, 문치야. 볼래? 이렇게 돌도 샀다, 문치야. 너 보라고 이렇게 돌도 샀어.
인서타 덕분에 왔어요.
아, 인스타를 보고 오신 분이 또 계시군요. 아, 어머, 돌이다 이러네요, 문치가. 자, 이제 트위치로 넘어오세요.
인서타 고마워요. 트위치 알림 1 해라 좀.
자, 그럼 빠이빠이. 못 오시는 분들 오늘 티켓팅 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돌은 5,000원 주고 샀습니다. 바이.